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으로 속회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위와 폭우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으로 저희 삶을 이끌어 주셨다가 오늘 속회 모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산 소망으로 말씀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기대하게 하시고 오늘도 은혜 충만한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은혜의 전성기를 경험하는 오늘 이 속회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속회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오늘 속회 말씀은 속회공과 제구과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입니다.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아합의 왕궁 근처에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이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합은 그 포도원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나봇에게 그 포도원을 먼저 내어달라고 제안을 합니다. 여기 이 제안에는 그냥 빼앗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포도원을 바꿔줄 것과 또 땅을, 땅의 값을 마땅히 치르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봇은 율법의 말씀의 근거, 그러니까 레위기 이십오 장 또 민수기 삼십육 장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조상들이 물려준 땅을 함부로 주거나 거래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그 아합의 제안에 거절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이제 이후에 일어납니다. 거절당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해하자 이세벨이 이제 개입하는 것입니다. 아합이 처음에 나쁜 의도로 나봇에게 접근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저 포도원을 갖고 싶은 마음에 거래하기를 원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떠한 협박도 폭력도 물리적인 힘이나 강제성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이세벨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나봇과 이 협상하거나 회유책을 쓰지도 않고 처음부터 거짓 증인을 이제 만들어 놓고 물리적인 폭력을 가해서 결국 나봇의 포도원을 단숨에 빼앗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에 신이 나서 곧장 포도원을 취하러 가는 이 아합의 모습, 이스라엘 이세벨의 악행에 동조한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본질적으로 잔인하고 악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거나 왜곡시켜서가 아니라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생명을 홀대하고 가볍게 여기는 이 아합과 이세벨의 행태를 하나님은 결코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로 그 행동에 대해서 규탄하시고 심판을 예언하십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은 인간의 부패성과 불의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주고 있고 그에 대해서 반드시 마땅한 대가가 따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일정 부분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이 말씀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속회공과 제구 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이 무엇인지 은혜를 나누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 인간 권력의 부패와 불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적으로 취한 것은 아합과 이세벨의 또 다른 죄악성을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그동안 엘리야 선지자의 사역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전체를 이 바알 숭배로 물들어 놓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던 이 아합과 이세벨이 종교적으로나 신앙적으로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통해서는 인간의 권위, 권력, 사회, 정치적 부패와 불의를 우리에게 또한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왕의 권력을 절대적인 것으로 여겼을 때 무고한 나봇이 피를 흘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인간의 권력이 무소불위가 되어 탐욕과 맞물릴 때 그 권력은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인 정의를 실행하지 못하며 백성들은 결국 고통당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들이 세상의 왕들과는 본질적으로 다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통치 대리자로서 마땅히 신앙적인 본이 되어야 되고 백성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불의가 없도록 다스려야만 했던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스라엘 왕에 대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특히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여로보암의 전철을 밟아 언제나 부패하고 불의를 행했던 것입니다. 아합은 그 결정에 절정에 있던 사람이었고 이 나봇 사건은 바로 매우 결정적이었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간의 권력은 결국 부패하고 불의를 행하게 만듭니다. 이는 인간 존재 존재 자체가 죄와 탐욕에서 자유롭지 못하다는 사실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인간적이며 세상적인 요소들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의지할 분은 바로 영원 불변하시며 완전한 공의와 정의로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뿐이심을 우리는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의 신앙과 삶이 어긋나지 않고 온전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 속에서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중심이 늘 하나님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둘째, 악과 불의에 대한 심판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불의한 방식으로 취하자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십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죄를 종합해보면 십계명을 어겼던 것이 우선 죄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우상 바알을 숭배했고 또 이웃 나봇의 것을 탐했고 빼앗는 과정에서 살인마저 저질렀습니다. 죄악의 절정에 다다른 아합에게는 그와 이세벨, 나아가 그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이제 선언되게 됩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라고 표현합니다. 여기 자신을 팔았다라고 하는 것은 의도적으로 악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나봇을 죽이는 과정에서 직접적으로 개입하지는 않았지만 그 책임으로부터 아합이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합의 아들들 또한 아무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로보암, 그러니까 열왕기상 십사 장에 나오는 여로보암과 열왕기상 십육 장에 나오는 바아사, 그들이 바로 그랬던 것을 보여줍니다. 아합에게 더 이상 왕조의 계보가 허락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가 덧붙여져 나오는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로 범죄하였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세벨 역시 동일한 이유로 인해서 개들이 그녀를 먹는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아합에게 속한 자는 악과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으며 이는 예후를 통해서 분명히 성취된 것을 열왕기 하 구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반드시 악과 불의에 대한 심판이 있음을 우리에게 잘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주어진 삶을 책임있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악과 불의가 아닌 오직 선과 정의의 자리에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끝으로 회개에 따른 은혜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십시오. 심판의 메시지한 메시지에 대해서 아합의 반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라고 설명합니다. 당시에는 하나님 앞에서 옷을 찢거나 굵은 베로 몸을 동이거나 금식한다라고 하는 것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자들의 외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생각되었습니다. 그동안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졌던 말씀들을 모두 무시했던 이 아합, 그러나 지금껏 수많은 죄와 죄악을 자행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큰 찔림이 있었는지 이번만큼은 말씀을 즉각적으로 수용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모습에 담긴 진정성을 보시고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린다라고 이십구 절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진정한 회개는 결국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는 겸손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아무리 많은 죄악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자비의 긍휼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도 우리는 분명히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회개할 때 자비와 긍휼을 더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죄에 대한 마땅한 대가와 책임을 전부 무마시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합에게 예상되었던 그런 예정되었던 심판을 마치 조금 늦추시어 그의 생전에 내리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이 통치할 때 내리셨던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는 곧 책임적인 행동과 신앙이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다는 사실, 또 진실한 회개가 개인에게서 그치지 않고 가정과 공동체로 흘러나가 지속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직 겸손하며 정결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열려 있음을 분명히 기억하시고 오늘 나와 가정과 공동체 신앙을 우리를 통해서 온전히 세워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회개에 따른 은혜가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책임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오늘도 넉넉하게 거침없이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적용 부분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 우리의 악과 불의를 심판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불의를 떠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달라고 우리는 간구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회개하는 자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마땅한 대가와 책임이 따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고, 이제 우리 삶을 온전히 말씀에 입각한, 말씀이 기준된 삶으로 잘 조정해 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의 하나님, 오늘 저희의 삶이 죄악의 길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추구하는 인간적인 것들은 언제나 부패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의 모든 행실에 대한 책임이 주어지는 만큼 이제 최선을 다하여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구십삼 장 찬양 부르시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봉헌해 드리겠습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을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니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속회에 모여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셨사오니 말씀이 기준된 삶을 살아가고 말씀이 원하는 삶으로 저희의 삶이 인도함 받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이웃을 행복하게 만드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욕심된 것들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자의 평안함을 가지고 주님 닮아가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고 하신 말씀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정성된 예물 올려드리오니 저희는 비록 적은 것 드릴지라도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는 오병이어의 예물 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그 삶에 절대감사의 조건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고 십일조 창고가 늘어나게 하여 주시며 늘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이번 남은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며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